만나면 지나가는데 어, 이렇게 좋은 어, 이제 이렇게 좋은 우리 재석이 형이.
이제 매기는 타이밍이구나.
근데 그날 여정이가 밥을 사겠다고 어 재석이 형이 안 말리는 거야 끝까지 극구. 어 그래서 이제 여정이 화장실 간 사이에 형 저희 그럼 게임 안 해요? 그랬더니 아, 여정이가 산다니까 뭐. <laughs>
나는 언니가 나온 편을 보는데 언니가 샀어.
어 아니 근데
어, 내가 샀어.
그치?
어? 그때도 나보고 <laughs> 사자 그랬는데.
근데 순대국밥을 언니가
아 그래고 내가 계속 형한테
어.
샀는데
형 어, 이게 프로그램상 어, 게임 해갖고 이런 게 재미 그래갖고 어 그래서 형한테 다시 한 세 번을 물어봤어.
나도 그렇게 알고 갔는데.
근데 형 그래도 <laughs> 그러니까
자꾸 물어보더라고. 아니, 여정이가 사겠다는데.
근데 이- 재석이 형이 말투가 계속 아니 근데 여정이가 산다. 계속, 계속 이런 식으로 형이 얘기하길래 아 근데
굳이 굳이.
알뜰하신 거지 형님이.
아 알뜰.
항상 새는 돈은 막고. 이렇게. 어.
새는 돈은 막아야지.
그렇죠.